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월 십칠일 수요일 영상 이십 도 여섯 시 삼십 분에 배달을 출발했습니다. 네, 영상 이십 도 완연한 봄날 날씨 괜찮습니다. 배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A코스, 어, B코스 먼저. 네, 저희 우부시들 뒤에 공원, 야, 철쭉꽃이 군데군데 네, 만발하게 피어있습니다. 네, 개나리 꽃이 다 떨어지고 나니 그 다음 차례로 우리 이렇게 아, 철쭉꽃이 이 공원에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아, 여기 아직 몽우리진 것도 여기 아직 많이 있어가지고 네, 앞으로 일주일은 더 아, 갈 것 같습니다. 아주 근사한 공원입니다. 예쁘게 잘 꾸며놔가지고 아, 꽃에, 철쭉꽃에 예, 향연을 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주 실록이 아, 많이 우거졌습니다. 네, 한 오월달까지는 아, 나뭇잎들이 더 자랄 것 같은데 지금 사월 중순, 네, 좀 더 계속해서 우리 전망대 합주로 가는 이 오솔길이 아, 녹색 향연을 아, 자랑할 듯 합니다. 어이구, 아, 겨울하고는 분위기가 어, 사뭇 다릅니다. 역시 봄은 이렇게 어린 연잎들이 또 솟아나는 생동감 넘치는 네, 봄날인 것 같습니다. 전망대 가는 오솔길이었습니다. 네, 전망대 다 도착했습니다. 주사위 까미야. 네, 열두 시 방향이 북한산. 아, 예쁜 노란 개나리꽃이 이제 거의 다 떨어졌네요. 어이구야, 바닥에 수북이 쌓였습니다.
네, 서울 경치. 주사위 아찌 왔다. 어이구, 여기는 무슨 나무인지 꽃이 폈는데요. 주사위, 어이, 주사위가 안 보이네요. 주사위, 혹시 동굴에 있냐? 주사위. 어, 어. <laughs> 주사위 안녕. 야, 올라와야지, 올라와야지, 올라와야지. 왜 내려가? 주사위 안녕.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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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워. <laughs> 반갑다. 아이고, 네, 밥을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사위 올라와. 어, 올라와, 올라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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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점프해야지, 점프. 아주 가볍게. 반가워, 주사위. <laughs> 어이, 그래. 어, 아유, 목이 간지, 간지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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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 밥 차릴게. 주사위, 일로와, 밥 먹어. 밥 차려놨어. 많이 먹고 가. 네, 주사위를 위해서, 또 까미를 위해서 두 군데 일식삼천으로 차려줬습니다. 주사위 많이 먹고 가라. 아, 네. 전망대 봄 향기가 물씬 풍깁니다. 또 어떤 아저씨가 그냥 철쭉꽃 같죠? 철쭉꽃을 심어놓고 가뭄에 또 물통 가지고 물 나르는 모습도 보았고, 네, 아주 우리 까미하고 주사위를 위해서 이렇게 또 꽃을 심어주신 무명 아저씨한테, 네, 고마운 마음을 느끼면서, 네, 아, 전망대 아주 좋습니다. 아주 그냥 봄날입니다. 봄날 진짜. 사방 주위가 신록으로 우거져 있고, 네, 아, 저쪽에서 먹, 먹고 있네. 주사위 많이 먹자. 옳지. 이거 잘 먹네.
까미 오면은 주사위 좀 친하게 좀 지내고 사이좋게 놀아. 그래야 되겠지? 네. 자, 저는 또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사위 많이 먹어라. 잘 놀고. 날씨 끝내준다, 봄날. 계곡 옆, 아, 데크 분홍이 집에 도착했는데, 어, 분홍이가 안 보입니다. 분홍아, 분홍아, 꼬리야. 이게 왜 이렇게 아무도 안 보이지? 어허, 다 꽃 구경 간 것 같습니다. 일단 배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코가 주차장에서 나오네. 어, 가자, 초코야. 아직 출산 안 했네. 어, 이틀 동안 보보가 못, 못 봤다고 그러던데. 어, 초코야. 어디 갔었어? 산부인과 갔다 왔어? 검진, 검진 받고 왔어? 어? 이틀 동안 왜 안 보였어? 어? 가야지. 가자. 얼, 어? 누구 있어? 어, 아무도 안 보이는데? 애들 아빠 찾아? 어? 산부인과에서 같이 오래? 아빠랑? 어? 아이, 우리 초코. 어이구, 우리 임산부인데도 아주 잘 가네, 잘 가. 어휴, 꼬리는 하늘 높이 들고 그냥 항상. 오, 초코야. 야, 봄 날씨는 좋다, 야. 어? 어, 글로 와. 초코야. 이리 나와야지. 이리 와. 어, 나와. 옳지. 아, 초코가 임신을 해가지고요. 아, 가자. 옳지. 초코가 엄마가 되겠네. 아유, 나이도 이제 아직 한 살 채 됐으려나? 어, 초코야. 어, 밥그릇 하나 있네. 어, 저기 또 누구 온다. 어, 그래, 밥 차릴게. 또 누구, 넌 또 누구야? 어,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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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네, 우리 초코하고 우리 치즈양이가 달라붙었, 달라붙었습니다. 롱다리, 롱다리가 닭가슴살 하나 물고 저쪽으로 올라갔는데 아마 무덤가로 또, 어, 나올 것 같습니다. 꼬맹이도 아직 안 나왔고, 지붕에 있는 애들 안 나와, 아직 안 나왔고, 네, 우리 초코하고 치즈가 지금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네, 저 무덤가에 눈이 반짝반짝 있는데 얘는 과연 누구일까요? 어, 두이야? 두이야? 어휴, 우리 두이한테 기다리고 있었네. 두이야, 라떼하고 캐러멜하고 번개는 안 보인다. 어이구, 여기 두이네 맛집이야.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어디 보자, 애들. 어, 아이고, 기다리고 있었어, 배달부를. 어, 조금만 기다려. 밥 차릴게. 거기서 먹어, 그냥 이제. 다 거기 놔주니까 하나 물고 저쪽에 가서 다 먹고. 아, 두이가 내려왔습니다. 롱다리, 꼬맹이. 어, 롱다리하고 꼬맹이가 안 보이네. 네, 일단 밥을 네, 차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코네 집에서 먹었던 치즈 같아요. 지금 이 맛을 다시고 여기까지 다시 올라왔는데 더 먹어? 어. 무덤가 첫 번째 포스트에서는 두이가 열심히 지금 먹고 있습니다. 치즈야, 이따 롱다리하고 너랑 똑같이 생긴 꼬마 있거든? 꼬맹이하고 오면 좀 사이좋게 먹어라이. 알았지? 봄날 좋다. 꽃 구경도 많이 하고. 아지 간다. 많이 먹고 가. 많이 잔뜩 났다. 어휴, 우리 두이는 계속 먹고 있습니다. 두이야, 어이구, 아지가 낯설어? 어, 더 먹어. 가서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고 가. 많이 먹고 가. 어, 많이 차려놨다. 아직 남았다. 닭가슴살 캔도 남았고. 아이고, 얌전하게 했네. 가서 더 먹어. 아직 갈게. 어, 더 먹어 가서.
초코네 집으로 가서 그릇 좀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아, 꼬맹, 꼬맹이 일어나왔네. <laughs> 초코야, 아이고 꼬맹아. <laughs> 어, 초코야, 더 먹어. 어, 어휴, 첫 번째 그릇은 닭고기 다 먹고. 아유, 이 꼬맹이, 아이고. 꼬맹이가 또 두 번째 그릇에 닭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야, 너 사교성 진짜 좋, 사회성 좋다 너. 어? 많이 먹자, 먹어, 먹어, 먹어. 많이 먹어. 네, 에이코스 입구에 네, <laughs> 밥 먹는 거 위에서 찍고 있습니다. <laughs> 많이 먹자. 어, 아이고 잘 먹네. 봄날이다, 봄날. 좋은 봄날이다. 많이 먹어라. 누가 갔어? 응, 많이 먹고 가.